한국의 원자력 발전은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 기술을 선도하는 국가 중 하나이며 현재 국내 전력의 약 30%를 원자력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원자력 발전은 1978년 고리 1호기 가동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이후 국내 기술을 축적하며 점차 독자적인 원자로 개발에 나섰고 현재는 APR 1400 같은 최신형 원자로를 자체 기술로 설계 운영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APR 1400은 높은 안전성과 경제성을 인정받아 해외 원전 수출에도 성공했으며 대표적으로 UAE 바라카 원전 건설이 한국의 원전 기술력을 입증한 사례입니다. 한국 원전의 핵심 기술은 경수로 방식의 원자로입니다. 이 원자로는 물을 냉각제와 중성자 감속제로 사용하며 안정성이 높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방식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원전은 고리, 한빛, 월성, 한울 등 4개의 원전 단지에 걸쳐 총 25기의 원자로가 가동 중입니다. 또한 차세대 원자로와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며 미래 에너지 시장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원자력 발전에는 방사성 폐기물 처리 문제와 안전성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한국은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를 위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원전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추가적인 설비 보강과 안전 규제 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래 원자력 발전의 핵심 과제는 탄소 중립 시대에 맞춰 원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와의 조화를 어떻게 이룰 것인지에 있습니다. 한국은 기후 변화 대응과 에너지 자립을 위해 원전을 중요한 전력원으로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원자력 기술을 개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